데리러 오라고 할.
아, 죄송합니다.
빨리 전화해봐.
나 핸드폰 없어.
왜 없어?
어제 밤에 몰래 게임 하나 뺏겼잖아. 빨리 네가 전화해봐.
같이 했잖아.
아, 니도 뺏겼어?
그래, 같이 뺏겼잖아.
저기 아저씨 죄송한데요. 마지막으로 핸드폰 한 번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정말.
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케이.
빨리 전화해봐.
010.
엄마 몰라?
깨끗이 번호를 안 외워서 엄마 번호 뭐였지?
나도 모르지.
아, 바보야, 모르면 어떡해. 엄마를 검색하면 되지.
아, <laughs> 진짜 똑똑해, 역시.
엄마.
어, 있다, 있다.
여보세요? 엄마!
누구세요?
누구세요? 우리 엄마 아니에요?
우리 엄마야. 내 핸드폰이잖아.
아,
아, 이거 어디야? 괜히 숨바꼭질 하자 그래갖고.
네가 하자 그랬잖아.
니? 니? 같이 가. 야. 와. 같이 가. 야.